네, 최근에 유행처럼 번지는 고지방 다이어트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공동성명을 내고 심혈관 질환 발생 등으로 건강을 해친다고 경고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체중이 다시 예전대로 돌아오는 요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탄수화물을 전체 칼로리의 오에서 십 퍼센트로 줄이는 대신 지방 섭취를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리는 저탄수화물 고지방 다이어트. 육류만 먹으며 살을 빼는 과거 황제 다이어트와 비슷합니다. 고지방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끊어 지방 저장에 관여하는 인슐린 분비를 억제해 살을 빼는 방식으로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자 의학 건강 관련 다섯 개 학회가 장기적으로 볼 때 효과는커녕 요요 현상이 발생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일, 이 주 내에 짧은 기간에는 단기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결국 요요 현상이 초래되기 때문에 효과가 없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장기간 지속할 경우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 유발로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고지혈증과 동맥경화를 유발함으로써 심혈관 질환을 비롯한 많은 합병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은 위험한 다이어트법이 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의 섭취가 적을 경우 저혈당으로 인한 무기력증과 피로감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이들 학회는 극단적인 식단은 피해야 하며
안전하고 개념 있는 다이어트란 반드시 건강한 식생활과 적당한 운동이 병행돼야죠. 상식과 개념, 살 빼기에서도 그게 기본 아니겠어요? 그러나 정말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살을 급속히 빼기만 하려면 간단하고 쉬운, 그러나 무척 황당하고 무식한 방법이 몇 개 있기는 합니다. 일단 식사와 수분 섭취를 끊고 잠을 안 자면서 두꺼운 옷을 입고 사우나를 계속하고 마황 등의 흥분제 혹은 강한 카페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대량 사용하고 약간 독성이 심한 약이나 식품 등을 먹으면 몸에서 독을 배출시키려고 소변이 증가합니다. 거기다 강한 이뇨제를 추가로 사용하고 계속해서 침을 뱉으면서 몸에 있는 수분을 급속히 줄이면 하루에도 몇 킬로씩 빠지죠.
당연히 가끔 죽기도 하죠. 뇌와 신장 같은 몸의 중요 장기들은 영구적인 데미지를 입습니다. 무식하고 황당한 다이어트, 개념 있는 사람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시중에 다이어트 제품들, 이런 제품들 투성이죠. 안전하고 개념 있는 다이어트란 먼저 숙변을 제거하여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최대 이십 킬로그램까지도 들어있거든요. 설탕과 좋지 않은 여러 물질이 내장 여기저기에 바위처럼 굳어 있습니다. 대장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일단 이 흉측한 숙변을 이, 삼 일 내에 제거하고 이, 삼 개월 동안 인슐린 저항성까지 낮춰서 신진대사를 항구적으로 정상화시킴으로써 살을 빼는 것이 상식과 개념이 탑재된 과학적 다이어트의 정석입니다.
거죠. 수용체를 정상화함으로써 삼십일 퍼센트를 개선하게 됩니다.
저희 제품은 예일대학의 교수이자 당시 미국 당회 회장님과 캐나다 캘거리 대학의 연구진께서 주도하셔서 탄생한 뒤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여러 대학이 개선시킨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과학적인 제품입니다. 천연재료라서 절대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어서 백 퍼센트 안전합니다. 중간에 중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계속하시면 됩니다.